아이고.
음, 괜찮. 쭉. 네, 오케이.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왼팔은, 왼팔은 항상 우리가 공이 맞고 나서 왼팔은 뻗어지거나 팔꿈치가 당겨지거나 하면 안 되고요.
네.
결과적으로 왼팔을 뻗으면 나중에는 접혀야 되거든요. 이 왼팔을 그냥 이렇게 펴서 마무리까지 갈 수는 없으니까. 그러면 팔이 뻗어지면 나중에 접힐 때 팔꿈치는 분명히 뒤로 빠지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얘는 뻗는 개념이 아니라 얘는 그냥 붙여준다 생각하시면 돼요. 어, 그죠?
아.
우리가 셋업 했을 때, 셋업을 했을 때 왼쪽 겨드 막 의도적으로 막 이렇게 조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셋업을 하면은 여기에 있진 않잖아요.
맞아요.
붙어 있죠. 그러면 내가 이제 백스윙에서 임팩트 할 때는 왼팔은 그냥 몸 안쪽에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안쪽에다 두고 오른팔이 빵 가격하고 그러면 이렇게 붙게 되는 거죠.
맞네.
손의 위치가.
네.
그렇죠? 그래서 이제 얘를 잘 써야 돼요. 왼팔은 힘을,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이 왼팔을 잘못 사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왼팔로 스윙을 해라 라고 하니까 이걸 막 뻗다가 팔꿈치가 결국엔 뒤로 빠지려고 하는 거죠. 왼팔은 힘을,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이 왼팔을 잘못 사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왼팔로 스윙을 해라 라고 하니까 이걸 막 뻗다가 팔꿈치가 결국엔 뒤로 빠지려고 하는 거죠. 왼팔은 치는 게 아니에요. 왼팔은 치는 것이 아니라 항상 길잡이, 내가 오른팔이 힘을 쓸 때 왼쪽은 딱 길잡이를 해줘야 돼요. 집의 기둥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이제 오른팔이 뻗어질 때 왼쪽 겨드랑이는 딱 붙여주는. 그러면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팔로우 스루를 했을 때에도 오른팔이 뻗어졌을 때도 양 팔꿈치의 폭이 절대 벌어지진 않아요.
예.
지금은 이 팔을 너무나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붙이고 공을 친다라는 느낌까지. 네. 유지하고 좋다. 오, 지금 너무 좋았어요. 오른팔 느낌 좋다. 어, 그러니까 이제 지금 보면.